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53 성경 일독, 오늘은 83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잠언 8장에서 15장까지 읽게 됩니다. 먼저 잠언 8장 내용 안내해드리면, 지식이 많은 것은 자랑할 것이 못된다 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지식은 그것을 사용하는 지혜에 의해서 가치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식은 지혜를 만날 때 진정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구할 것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17절 말씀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서 이 지혜는 바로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본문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지혜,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이 바울 사도를 통하여서 세상에서 가장 높은 차원의 지혜, 바로 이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구원의 섭리들이 나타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지식이야말로 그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도박에 중독된 사람의 주머니에 현금이 있는 것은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지혜가 있다면 있는 것이 좋을 거고, 지혜가 없다면 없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결국은 현금의 문제가 아니라 지혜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졌고 무엇이 없는가가 아니라 우리에게 지혜가 있는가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잠언 9장입니다. 가치 있는 일에 대하여 묵상하게 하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7절에서 10절 말씀에 오랫동안 머물러 묵상해 보는 것 권유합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책망, 징계, 교훈, 이 모든 것은 동일한 의미입니다. 바로 지혜의 기회인 것이죠. 이 지혜의 기회를 받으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단편적으로는 생명의 해, 즉 장수의 복이겠지만 내면적으로는 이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는 것을 담고 있죠. 지혜는 그 앞에 생명을 놓습니다. 그러나 거만은 해를 당하게 되죠. 잠언 10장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시작된 글은 22장까지 계속됩니다. 신앙은 구름같이 희미하고 불확실한 것이 아닙니다. 매우 분명하고 뚜렷하죠. 그리고 그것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의 백성에게 공유하신 특성이 있는데요. 거룩함, 선함, 사랑, 공의, 진실 등이 있죠. 거기에 지혜를 더합니다. 그 지혜로 말미암아 본문에 나오는 삶의 다른 길을 어렵지 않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길뿐만이 아니라 틀린 길도 구별이 되죠. 우리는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자녀와 근심이 되는 자녀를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울 때와 일어날 때를 구별할 수 있죠. 그 입의 말이 생명의 말인지 멸망의 말인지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습관적으로 안전지대에 머물기를 좋아합니다. 이 안전지대는 내가 방해받지 않는 지역을 말하죠. 굳이 방해받으면서까지 불편하면서까지 지혜를 드러내야 하는가? 성경은 지혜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것을 위해서 조금의 불편함을 감내해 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겠습니다. 교회는 진리의 터전입니다. 잠언 11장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대립은 계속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행보의 결론은 늘 역설적으로 나타납니다. 24절 보면 아주 통쾌한 비유인데요. 악인은 어디리 하나 결국 빈손으로 서게 될 것이요, 의인은 비우려는 듯 공개하며 구제하나 채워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7절부터 8절 내용은 미련한 사람은 믿음으로 현실을 채우고 싶어 하죠. 지혜로운 사람은 현실을 들여서 믿음의 세계를 채워 나갑니다. 잠언 12장입니다. 삶의 현장마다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말의 세계입니다. 언어는 그 사람의 세계를 보여주는 창입니다. 과거도 나타나고 현재도 나오고 미래도 보입니다. 잠언의 많은 내용 역시 삶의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13절을 보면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일이 잘 안 되면 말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8절 말씀 보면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있죠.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있습니다. 그러나 칼은 부러지고 양약이 가득한 평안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20절 내용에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마음에 이 평화를 품고 나누면 좋겠습니다. 말씀에 근거한 평안이죠. 위장된 평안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잠언 13장입니다. 왜 성도는 지혜 가운데 머물러야 합니까? 잠시 머무르는 시간과 공간에 대하여 모든 인류는 반드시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모든 기회는 판결의 조건이 됩니다. 의롭게 살면 의의 결말을, 악하게 살면 악인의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는 이 결말의 두려움 때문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려진 결말에 대한 책임을 느끼기 때문에 악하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서 주께서 구하신 대로 구원의 사람답게 살지 못했다고 말할 그 순간이 두렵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잘 살고 못 사는 이야기에 심취해 있습니다. 악하고 의롭게 사는 것에 대하여 말하지 않죠. 그런데 보세요. 9절에 보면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의 가정에 꺼지지 않는 영원히 빛나는 빛이 빛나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나타내십시오. 그리고 잘 사는 것을 위해서 고민하지 말고 의롭게 사는 것을 위해서 우리 이 순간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잠언 14장입니다. 1절 말씀에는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여인은 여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를 말합니다. 작아도 세우는 여인이 필요합니다. 잠시 화려하다가 무너지는 미련한 여인의 집에 머물고 싶어하는 고객은 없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여인은 어디 있을까요? 21절 보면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언 14장 본문에 의지하여 우리 삶을 해석해 본다면 지혜로운 여인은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라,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이웃의 궁핍함을 결코 놓치지 않습니다. 흠을 잡으려고 째려보는 형사의 눈길이 아니라 어려움을 살피고 나누기 위한 사랑의 눈길입니다. 작게는 여전도회에서 힘써야 될 일이고, 넓게는 우리 온 교회가 함께 힘을 보태야 될 영역이기도 합니다. 잠언 15장입니다. 잠언 15장은 마치 산수의 도식을 펼쳐 놓은 듯 합니다. 그래서 도식을 읽듯이 말씀의 뜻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의인과 악인으로 나누도록 합니다. 이것은 본문의 의도 그대로죠. 1절 보면 유순한 대답, 분노를 쉬게 하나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합니다. 지혜로운 자의 혀, 지식을 선히 베풀지만 미련한 자의 혀는 미련한 것이라. 4절 온순한 형, 생명나무이지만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5절 슬기로운 자는 아비의 훈계를 받지만 미련한 자는 아비의 훈계를 업신 여깁니다. 6절 의로움은 많은 보물이 있으나 악함은 소득이 오히려 고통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등등 7절, 13절 이후 계속되는 절 속에서 우리는 도식과도 같은 의인과 악인이 구별됩니다. 잠언의 말씀으로 찾게 된 진리의 길을 겸손으로 순종하여 존귀한 성도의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 말씀 앞에 겸손, 따르도록 순종, 존귀한 성도. 너무나 많이 듣는 식상한 단어들이죠. 근데 왜 이렇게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성도들에게 이야기할까요? 안 하기 때문이죠. 아는데 안 하기 때문에 하라고 기억을 도와주는 겁니다. 이래교회 불편하지만 감당해야 될 그러한 지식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레교회는 지혜의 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안에서 153 성경 일독을 통하여 지혜를 퍼올리는 여러분 순종의 결단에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